네, 안녕하십니까. 아, NAVER 카페 건강한 부자클럽 매니저 안종현입니다. 자, 이번 그 대법원 판결은요, 확정일자 있지 않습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확정일자인데, 확정일자에 의한 효력이 언제 발생되느냐, 이와 관련된 그 아주 오래된 판결이에요. 뭐 이것도 기본적인 사항이고, 근데 아, 경매 처음 입문하시는 분 입장에 있어서는 아, 완벽한 이해가 뒤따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소개 말씀을 에, 올리는 것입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요, 어, 본 사건은요, 대법원 구십팔 다 아, 사만 육천구백삼십팔 호, 어, 사만 육천, 사만 육천구백삼십팔 호 사건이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보니까 대항력 발생과 요 밑에는 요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춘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걸 제가 간단하게 언급해 드릴게요. 임대차는 이 주택임대차입니다. 그 등기가 없는 경우도 임대차, 어, 뭐 임차권 등기 안 해도 된다 이거죠. 임차인의 주택의 인도와 이게 대항요건이거든요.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날 익일부터 제삼자에 대해서 효력이 생긴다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때 그 다음날 전입신고하고, 어, 통상적으로 전입신고입니다. 예, 전입신고하면 그 다음날에서, 어, 대항력이 발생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이제 예, 주택임대차 보호법이에요. 제삼 조의 이 제일 항, 현재는 제이 항입니다. 그럼 여기 확정일자 어, 조항이거든요. 이 이 항 규정을 보게 되면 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춘 상태에서 확정일자를 받아놓게 되면은, 확정일자를 받아놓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도 우선해서 보증금을 변제받아갈 권리가 있다. 그죠? 또 세 번째 보니까 주택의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당일 또는 그 이전에 임대차 계약 증서상의 확정일자를 갖췄다 이거죠. 즉 뭐냐면은 주민등, 요 당일이니까 주민등, 자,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전입신고, 전입신고했습니다. 아, 주민등록, 주민등록 전입신고는 요때 봐가지고 확정일자를, 어, 갖췄다든지, 또는 봐가지고 임대차 계약증상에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전입신고하기 이전에 확정일자를 받았다, 요런 내용입니다. 아, 이게 아니면 전입신고한 그 당일날 확정일자를 받았든지, 아니면 또 전입신고하기 그 이전에 이렇게 전입신고 없이 확정일자를 갖춘 경우에는 이때 우선 변제권은 뭐다 봐가지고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다음 날을 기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확정일자를 비록 전입신고보다 빨리 받았다 손치더라도 임차인으로서의 대항력, 즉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의 일 항에 의한 대항력이죠. 대항력은 언제? 전입신고한 그 다음 날이다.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어, 우선 변제권이라는 효력이 발생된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와 관련된 대법원 사건입니다. 구십팔 다 사육구삼팔 어, 사건이거든요. 이 사건에 있어 가지고 밑으로 잠깐 내려가지고요. 요 판결 원문은 제가 그 카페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그걸 여러분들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바라고요. 이 사건의 스토리가 어떻게 되었느냐, 그러니까 에, 구월 이십사일 날 저당권 설정 등기했대요. 그죠? 이게 원고가 저당권자입니다. 피고는 보니까 임차인이에요. 구월 십구일 날 해가지고 임대차 계약 체결했다 이거죠. 그럼 이십사일이면은 그 이전이죠, 그죠? 그러고 나서 구월 십구일 날 확정일자 받아버렸어. 임대차 계약 체결하면서. 그 다음 인도를 받았다 이거죠. 인도를 받았고 그 다음에 위 근저당권 설정일 등기일 구십육 년 구월 이십사일이거든요. 등기일과 같은 날짜인 이십사일에 전입신고를 마친 사실을 인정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가지고는요, 지금 제가 다시 칠판에서 한 번 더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을 하나 쭉 그어버렸습니다. 해가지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구십육 년 구월 십구일 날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체결을 하면서 확정일자를 먼저 덜렁 받아놔 버렸어요. 경매 사건에서 이런 경우 제법 많이 있습니다. 전입신고 안 하고 확정일자 덜렁 받아놨다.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확정일자인데 임차인이 이 사건이 있어가지고 이 사건 같은 경우 보니까 배당 이의 이 사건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피고가 임차인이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구십육 년 구월 이십사일 날이죠, 그죠? 한 오 일 후에 보니까 오 일 후에 보니까 이 피고 이분이 임차인이죠, 그죠? 전입신고를 하였고, 전입신고했고, 요 사건에 있어서 원고는 저당권자입니다. 저당권자. 음. 저당권자 같은 날짜에 이렇게 공교롭게도 딱 저당권 설정했단 말이죠, 그죠? 그 뒤에 보니까 경매가 진행이 되었고, 경매가 진행이 되었단 말이죠. 경매가 진행된 상태에서 뭐 제삼자가 낙찰을 받았겠죠, 낙찰. 이리하였을 적에 임차인, 여기 확정일자를 먼저 받고 전입신고를 나중에 했잖아요, 그죠? 이 사람의 지위는 우선변제권, 그러니까 저당권도 물권, 물권이면 우선변제권이거든요. 확정일자도 우선변제권입니다. 따라서 우선변제가 누가 빠르느냐, 빠르냐 늦냐 이걸 빨리 그 나름대로 교통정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니까 임차인으로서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변제권은 언제지? 그러니까 어, 전입신고 언제 했지요? 구월 이십사일 날. 음, 알았어요. 그러면 예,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은 언제 발생되지요? 그러니까 그 익일이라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 제일 항에 나와 있지요? 네. 그죠? 그럼 언제입니까? 구월 이십오일 몇 시입니까? 오전 영 시 이렇게 됩니다. 그럼 확정일자를 언제 받았지요? 확정일자는 언제 받았지요? 네, 구월 십구일 날 받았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으로서 말이죠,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변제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대항력을 반드시 전제로 해야 됩니다. 대항력이 없는 확정, 대항력 없는 확정일자는 뭐다? 앙꼬 없는 찐빵이나 마찬가지다. 아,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 그러면 확정일자에 의한 뭐 우선 변제권이라는 그런 효력이 발생되는 것은 언제 발생되지? 임차인으로서 이 사람이 대항력을 갖춘 요 시점부로 해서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이라는 권리가 발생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고 저당권은 말이죠. 저당권은 언제 설정되었지요? 그러니까 저당권은 언제 설정되었지요? 구월 언제입니까? 구월 이십사일이죠. 그죠? 구월 이십사일 좋아, 낮이니까 주간에 설정되었다 이거죠. 그러면 우선 변제 순서에 있어 가지고는요, 저당권이 일 등이잖아요. 일 등. 그죠? 따라서 일 등이니까 먼저 일 순위를 배당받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가 어쨌든 봐가지고 이천, 구월 이십사일보다 나중이니까 이 등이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습니다. 임차인이 예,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보증금 범위, 범위, 저, 저, 범위 내라면요, 일단 물론 최우선 변제적으로 얼마 받아가겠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이 얼마다 그걸 따지는 것이 아니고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이 언제 발생되느냐. 그럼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정일자는요, 콩고물 인생입니다. 묻어가는 인생이야. 뭐에? 대항력에 묻어갑니다. 그럼 대항력이 없어. 그럼 묻어갈 건덕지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확정일자 백 번 찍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 확정일자는 뭐? 묻어가는 인생이다. 콩고물 인생이다. 어디에? 에, 대항력에 묻어간다. 이 대항력에. 따라서 대항력 없다. 그럼 확정일자 백 번 찍어봤자 아무런 효력이 발생되지 않는다. 그러다 흘러 흘러 오다가 어, 구월 이십오일 날 오전 영 시로 해서 대항력 발생됐네. 어, 알았어. 구월 이십오일 날 나도 이게 묻어가는 거예요. 구월 이십오일 날 오전 영 시 어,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이다. 일단 그렇게 이제 보시면서요. 또 이와 관련된 그 경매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경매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현재 지금 제가 방송하는, 저 촬영하는 날 기준해 가지고요. 어, 현재 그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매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모 씨라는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임차인으로서 와, 보증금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이네요. 그죠? 음, 확정일자 언제 받았습니까? 이천십오 년 사월 십칠일 날 받았죠. 전입신고 언제였습니까? 이천십오 년도 오월 칠일 날 했죠. 확정일자 먼저 미리 받을 필요가 없어요. 뭐 알아봤습니까? 아마도 이 건 같은 게 이분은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 사월 십칠일자로 해가지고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을 수도 있겠지요 하면서 확정일자만 먼저 받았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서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 오월 사일자로 저당권 설정됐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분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십칠일 날 말이죠. 확정일자를 받으면서 같은 날짜에 동시에 전입신고를 하였다면 이 사람 이때는 뭐다? 대항력이 없으면 이렇게 대항력이 있음 이렇게 나옵니다. 있음. 어. 근데 대항력이 없어요. 왜냐면 전입 날짜가 오월 칠일이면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은 언제입니까? 오월 팔일이죠. 그죠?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잖아요. 오월 팔일 날. 오월 팔일 몇 시에 오전 영 시를 땡 하면은 대항력이 발생된다고. 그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확정일자는 분명히 전입 날짜보다 빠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항력 없는 확정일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따라서 확정일자는 무슨 인생? 콩고물 인생이다. 묻어가는 인생이다. 뭐에 묻어가는데? 대항력입니다. 대항력이 언제입니까? 오월 팔일 오전 영 시에 발생되죠. 그죠? 오월 팔일 오전 영 시에 대항력이 발생되니까 이때로 해서 아, 나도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 이게 오월 팔일 오전 영 시거든요. 오전 영 시인데 보니까 저당권은 언제입니까? 오월 사일이죠. 따라서 근저당권 삼성화재해상보험이 일 등으로 배당받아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 잔여 금액이 있으면은 이분은 뭐다? 압류. 물론 또 이게 에, 서초구에서 압류가 들어왔다. 이게 지방세 압류이기 때문에 이 세금 같은 경우는 어, 요 세금 부분에 제가 또 다른 분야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게 당해세가 있고 일반 조세가 있고, 당해세 같은 경우는 에, 당해세 우선 원칙에 의해서 뭐 먼저 최우선적으로 어, 배당받고 뭐 다음에 일반 조세 같은 경우 법정 기일에 따라 가지고 배당 순위가 어, 뭐 저, 확, 확 결, 결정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다른 분야에 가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봐가지고 삼성화재 해상보험에서 일 등으로 배당받고 이억 삼천삼백이지 않습니까? 배당받고 나서 나머지 잔여 금액이 있으면 이 사람은 배당받고, 근데 육억 사천오백만 자기 전세 보증금액인데 여기서 만약에 한 삼억밖에 배당 못 받았어요. 그럼 삼억 사천오백만 원 어떻게, 뭘 어떻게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어쨌든 소멸 기준권리보다 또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전입신고했기 때문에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경매 절차상에서 자기 보증금 육억 사천오백만 원 전액을 받건 못 받건 이건 낙찰자와 전혀 관계가 없다. 그만큼 임차인한테 있어서는 전입 날짜가 전입 신고하는 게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 어, 이런 어, 말씀을 드리면서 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 아, NAVER 카페 건강한 부자클럽 매니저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